재혁 이해 갔습니까? 자, 그럼 유형 일 번을 봅니다. 여기 문항이 몇 개 없어서 빨리빨리 진행하고 오늘 마무리 해주려고 합니다. 볼게요. 이차 함수의 식이 X축과 두 점에서 만났대. 어이! X축과 만났기 때문에 Y좌표가 뭐가 나왔어? 영, 영 나온 거야. 됐습니까? 자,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할까요? 이차 함수의, 이차 함수의 X축과의 교점은 말이에요. 네. X축과의 교점은 말이에요. Y에다 뭘 대입했다고?
영.
영을 대입했다고. Y에다 영을 대입했더니, Y에다 영을 대입했더니 뭐가? 이차 함수가 뭘로? 이차 함수가 뭘로 변해? 이차
방정식.
방정식으로 변한단 말이야. 그리고 이 교점은 결국 그럼 뭐가 됐어? 이차 방정식의 근이 됐더란 말이지. 이해됩니까? 됩니까? 자, 그럼 이로 묶었어. 근이니까. 근 하나는 뭐야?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일이라고 쓸게. 근 하나는 뭐야? 사니까 x 마이너스 사라고 쓸게. 는 영이라고 붙이면 이 식과 요 식이 어째야 돼? 똔똔 같아야지?
네.
전개합니다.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 나왔어요. 그렇습니까? 따라서 A는 그럼 몇입니다? 마이너스 육입니다. B는 몇입니다? 마이너스 팔입니다. A 곱하기 B를 물어봤더니 사십팔입니다. 됐습니까? 정리하십시오. 여기서 이 얘기는 뭐라고요? 이차 함수의 y축과의 교점은, 아니, 아니, y축이 된다. x축과의 교점은, 즉 y좌표가 영일 때는 뭐랑 같다? 이차 방정식의 근과 같다. 재혁 이해됐어? 아, 저 표정 봐. 아, 진짜.